1945년 8월 15일은 일제 식민지로부터 해방된 날이기 때문에 이 해방된 날은 기념할 날이 아니라 기억해야 할 날입니다. 언제까지나 우리는 이와 같은 걸 기억하고 다시는 이와 같은 노예가 되지 않도록 기억해야 할 날이지 결코 경축하거나 기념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해야 된다면 이와 같은 해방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할 감사의 날일 것입니다.
벌써!
그 다음에 이 맞짝 우리가 기념해야 할 날이고 축하해야 할 날은 48년 8월 15일인데 오늘 정부 광복절 기념 행사에서도 건국 75년에 대한 언급은 한마디도 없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 되지요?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기억하지 못하는 정권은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탄생을 저주하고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정권이라고 했었던 제15대 대한민국 대통령이 김대중 대통령, 16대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 그리고 19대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만약 그들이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정한다면 왜 대한민국의 15대, 16대, 19대 대통령을 해먹었습니까? 안 되지요! 이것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여기 있는 국가원로회의를 포함해서 여러분들 모두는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지키고 산업화를 했었던 모두 투사들입니다. 근데 우리는 아직도 전쟁 중에 있습니다. 체제 전쟁 중에 있습니다. 체제 전쟁 중에 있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광화문 집회를 끊임없이 해오고 있는 여러분들과 모든 보수 우파 애국 단체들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구호를 외치고, 구호 외치기 전에 이 원로들이 왜 이렇게 나왔느냐. 이상훈 장관님은 92세입니다. 저도 86세입니다. 그러면서도 왜 이렇게 나오느냐. 여러분들, 유명한 맥아더 장군이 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분이 1991년 4월 19일 날 은퇴를 하면서 남긴 말이 노병은 죽지 않고 다만 사라질 뿐이다 그랬습니다. 미국에 있는 노병들은 사라질 수 있을는지도 몰라도 대한민국에 있는 노병들은 결코 이 대한민국에서 체제전쟁이 끝날 때까지는 죽을 수도 없는 것이 대한민국의 원로들이고 노인세대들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마지막으로 구호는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이 세 것을 가지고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그리고 손상대 대표, 전후에 남긴 한마디 이 증거할 수 있나요? 나중에 꼭 오늘 그걸 해주기 바랍니다.